안녕하세요, b남입니다. 오늘 저는 또 특별한 장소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와 있는 곳은 대전에 있는 대전 신세계 백화점입니다. 제 출고기 영상으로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 신세계 백화점 안에 BMW 전시장이 있어요. 사실 이런 shop-in-shop 개념의 전시장이 여기 신세계만 있는 건 아닙니다. 수도권에서는 스타필드도 있고, 그런데 백화점에서 BMW 만나는 거는 조금 색다른 느낌이네요. 대전 신세계 백화점 6층으로 오시면 이렇게 BMW 전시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백화점에 전시장이 있을 때 장점이 있어요. 첫 번째는 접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백화점에 쇼핑하러 왔다가 이렇게 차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BMW 차량을 보러 매장에 방문하신 적이 있으시다면 아시겠지만 들어가면 차를 왠지 사야 될 것 같고 계속 직원들은 뭐 필요한 거 없냐고 계속 묻고 그러는데, 백화점에 있는 전시장은 상대적으로 그런 면에서 좀 자유로운 장점이 있죠. 지금 이렇게 전시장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전시장 좀 구경시켜 드릴게요. 고객들께서 차량을 보시고 가실 때 이렇게 시원한 얼음이 들어간 캔커피를 드리고 있습니다. 차량도 보고 시원한 커피도 마실 수 있고, 물론 전시장에 들어와서 차량에 대한 진중한 상담을 하는 것도 되게 좋은데 이렇게 캐주얼하게 차량도 보시고 맛있는 커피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층에 영화관이 있거든요. 메가박스가 있는데 거기랑도 지금 여기가 콜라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구경시켜 드리러 갈게요. 네, 이렇게 코오롱 관도 한번 봤어요. 그 좌석에도 표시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 상영 중이라 그렇게 한번 확인을 못했습니다. 이게 백화점 내 전시장은 좋은 게 볼거리가 엄청 많네요. 식사도 한 번에 해결됩니다. 아까 제가 영화관 소개해드렸었잖아요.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실 때 내가 앉은 좌석이 코오롱 좌석이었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런 어메니티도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BMW 코오롱모터스의 특별한 선물, 이거 뭐 무인 발권이었던 거고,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고객님 지정한 좌석에 보면은 아까 보듯이 그렇게 코오롱 모터스라고 적혀 있어요.
아,
그러면은 이걸 갖고 내방해 주시면 이제 어메니티.
네, 이제 요 선물이, 요 어메니티가 나오는군요.
네. 네, 맞아요.
어메니티도 한번 열어볼게요.
어메니티를 열어보니까 진짜 어메니티네요. 이게 전부 다 친환경 제품이래요. 샴푸, 바디워시, 바디로션, 그리고 칫솔, 그리고 치약도 종이에 담긴 친환경 치약. 네, 이제 이런 선물도 드린다고 합니다. 보통 이런 전시장은 주말엔 거의 주차가 지옥입니다. 전시장이 단독으로 있는 곳이면 그냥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오시면 되는데, 이렇게 복합 멀티플렉스 같은 곳이잖아요. 이런 데서는 주차장에 들어오는 줄이 길면 웨이팅이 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 여기는 손님이 몰리는 시간보다 좀 이른 시간이나 오히려 늦은 시간에 방문 주셔서 상담을 해보시는 게, 혹은 시승을 해보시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습니다. 물론 이곳 전시장이 막 음악 소리도 들리고 좀 활기찬 느낌이라서 상담에 집중하기 어려울 수 있는데, 오히려 좀 더 가벼운 느낌으로 궁금한 것들을 직원들에게 물어보고 또 차량도 편히 구경할 수 있고, 그런 면에서는 이곳의 장점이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출고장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제가 방금 여기서 고객께 차량 인도를 마쳤거든요. 출고장으로 갈 때는 이렇게 뒷문을 통해서 갑니다. 이제 엘리베이터로 들어왔고 여기 출고장은 5층입니다. 5층에 내려서 이렇게 반층만 내려오면 주차장에 내려오는 계단 옆에 BMW 엠블럼이 보이고 이렇게 출고장이 있습니다. 여기가 장점이 여기가 나름 실내입니다. 기본적으로 비바람 다 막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차량이 안전하게 보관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차량 인도도 마치고 대전 신세계 백화점 안에 있는, 정확히는 BMW 대전 신세계 Art & Science 지점입니다. 이곳 전시장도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올해 남은 기간은 제가 출고 때문에 방문하는 다른 지역의 전시장들을 소개하는 컨텐츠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b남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 쉽고 재미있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